일어나자마자 포켓몬고 켰는데 오늘 뭐야? 아직 안 나왔나? 와, 지금 대기열 35,000 실화입니까? 아, 이걸로 해야 되나?
헐.
와, 대기열 실화입니까? 이거 오늘 안에 할 수 있는 건 맞죠?
잠시 후.
와, 오리진 폼 나왔습니다. 제발 사람들 들어와라. 제발 모험자들이여 들어와라. 빨리. 시간이 없다. 나갔다 다시 들어. 오, 4명. 4명 안돼 안돼. 4명 안돼. 6시면 할만하다. 전용. <laughs> 와, <laughs> 한 방에 가시고요. 나몽형 한 방. <laughs> 와, 뭐 다 한 방이야. 오, 잡았다. 제발요. 아, 제발.
어림도 없다. 아!
와, 이거 그레이트 맞추기가 왜 어렵지? 오! 오, 잡았다. 아. 와, 오늘 기라티나 오리진 첫날이라서 그런가 포케레이드 이거 9시 정도에 켰거든요. 대기 인원이 한 1200 정도 있었는데 대단하다. 기다렸습니다. 지금 시간 12시 40분, 3시간 좀 안되게 기다렸는데 와, 곧 들어갈 것 같아요. 5000포인트 약 5만원 정도 사용해가지고 어나더 기라티나 잡았었잖아요. 50포인트면 되더라고요. 오래 기다릴 뿐이지 돈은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오! 들어왔어! 보냈습니다. ANR이 뭐지? ANR. 나도 ANR. 오, 왔다. 초대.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고요. 자, 그러면 일단 싸우기 위해서는 살려놔야지.
와, 11명. 금방 잡겠네. 제발 이로치. 돈 주고 샀는데 꼼꼼하게 써줘야지. 돈 주고 샀는데, 그죠? 247 캐쳐 써줘야지. 뭐야, 어둠 대신 얘는 왜 나오는 거야? 와, 오케이. 아! 아. 잡았다. 오케이. 그는 와우. 어나더 기라티나 우리 시청자분들은 많이 잡으셨나요? 아, 일단 요것도 이로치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밥 먹으러 가야 돼. 따릉! 오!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레이드 지금 한 마리 더 떠 있거든요? 사람 있나? 일단 사람 있으면 요거까지. 자, 이로치일지도 몰라요. 사람들 빨리 들어오세요. 이로치일지도 몰라. 사람들 빨리 들어오세요. 제발. <laughs> 안 들어와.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잠시 후.
오, 망했다. <laughs> 망했다. 아니, 잠깐만. 저 지금 딴짓 하느라고 이거 깜빡하고 그냥 가만히 내비두고 있었는데 방을 나갔어야 되는데 안 나갔네. 나 혼자 들어왔어 지금. 와. 내 기라티나 죽기 전에 도망가야겠다. 항복! <laughs> 항복! 항복 살려주세요! 아, 안돼, 내 기라티나 죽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